오늘은 2024년 12월 13일 양평장날입니다. 민물새우 토하가 있네.
이게 얼마라는 거예요?
응?
10,000원이라는, 아, 10,000원은 아니겠지.
응.
뭐 필요하세요?
이게 10,000원이에요? 뭐 얼마치를 이게 주는 거야, 이게.
아, 한 사발, 한 사발에.
한 사발에 10,000원. 그렇게 해서 <laughs> 이게 이거 해놓고 하니까 10,000원인다는 거, 사람들이.
아, 그래갖고 10,000원에 팔면 뭐하러 장사하는 거예요?
<laughs> 야, 그래도 어디 이런 걸 많이 잡으셨네.
이제 그것도 없어요.
그렇지, 이제 이거 참 귀한 건데. 아, 그렇게 해서 10,000원. 그렇게, 그렇지. 그렇게 놔야지. 생선장입니다. 여기는 웃개에다가 그물에다가
얼마 안 돼.
여기.
잠시만요. 여기 물고기 그 면도 있잖아. 그 면도 상관없다 그랬어.
아니야, 물고기 갖지 마.
아니야, 거기
아니야. 이거 24년도 거야.
근데 물고기 그려진
물고기 그려진 거는 그건 날짜 지나서 못 받아.
물고기 그려진 거 상관없어.
앞에 물고기가 그려졌어.
자, 머리 까요. 5,000원 10,000원.
여기 양평이 생선은 용문장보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
맘대로 끌어다니는구나.
아, 앞머리 없었으면 얼굴 다 이어서 손 여기 앞머리 이렇게 내려와 있어.
여기서 시장하는 생선 가게 왔는데 나 여기 들렀다가 갈 거거든? 갖다 줘? 너 생선하고
아구가 아주.
대구는 얼마야, 대구?
대구가 18,000원이에요.
18,000원. 아구는?
아구는 25,000원이에요.
25,000원.
다 국산이에요.
예.
얘는 10,000원이에요.
그는 10,000원이고.
거는.
병아리 콩, 은행.
이거 3,000원. 얼마나 더 드릴까? 한 바구니 더?
저기가 양평장의 중심지입니다. 제일 번화한 곳입니다. 아따. 더덕도 크고, 하수고, 편백나무 도마. 고추 한 건 얼마입니까?
청량 21,000원이요?
21,000원?
고추요? 일반 고추. 청량이 21,000원이고 일반 고추는 뭐 15,000원, 16,000원.
청량 21,000원, 일반 고추는 15,000원, 16,000원.
네.
고추가 아직 뭐, 오르지도 않고, 떨어지.